된 밥솥이에요. 뭐라고요? 민들레 꽃집이 된 밥솥. 밥솥이 어떻게 민들레 꽃집이 됐을까요? 철학동화입니다. 자, 류일근, 그림 김찬. 엄지랑 할머니랑 오손도손 살고 있었어요. 엄지가 매일 학교 가기 전에 내게 과자가 없는 시절을 얘기하는 거예요. 누룽지 긁어서 뭐를 해줬다고요? 사탕을 솔솔 뿌려줬어. 또 엄지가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먼저 내 뚜껑을 열어보았지. 누구에게 지금 밥솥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뚜껑을 열어봐. 할머니가 감자나 고구마를 간식을 어떻게 요 가마솥에다가 넣어놓거든.
알아.
그래서 할머니는 날마다 빛이 반짝반짝 나게 어떻게 해요? 가마솥을 닦았다니까. 옛날에 우리 엄마도 그랬고 우리도 가마솥이 있었는데 정말 오래된 거였던 것 같아, 내 기억에. 그래서 가마솥도 반짝반짝 윤이 나게 옛날에 다 닦았어. 권사님 생각나죠? 닦았다니까. 그래서 하루하루가 행복한 날들이었어. 너무너무 행복해 보이죠, 그림으로. 자, 그런데 지난 가을에 슬픈 일이 생겼어요. 왜? 장작불이 들어오고 연탄불이 들어오고 가스불이 들어오고 어떤 불에도 끄덕없던 이 가마솥이 여기 보세요. 이제 구멍이 난 거야. 그랬더니 어떻게? 아, 밑바닥에 구멍이 났네. 내 손때 묻은 솥인데 아까운데 어떻게 할머니는 혀를 끌끌 차면서 전기밥솥을 사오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제 이 밥솥은 쓸데가 없어져. 이것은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이럴 때는 하나님이 쓰임을 받아요. 그런데 모든 것들이 떨어져 갖고 은혜도 없고 하나님의 성도가 아니면 구멍이 난다니까. 그러니까 바깥에 갖다 버려. 그런 차원에서 한번 보세요. 근데 보세요. 다 고추도 말리고 가마솥이 뭐라고 얘기할까요? 지금 가마솥이 주인공인데 가마솥에 누가 날아왔어요?
참새.
참새가 날아왔어. 밥솥 구실도 못하는 너를 어디에 쓰겠니? 무슨 구실도? 밥솥 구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자녀의 구실을 해야 돼. 참새들은 내 몸에 똥을 찍 싸고 날아가라 버렸어. 이제 똥 싸는 그릇이 된 거야. 밥알을 나누어 줄 때는 부엌까지 날아와 짹짹거리더니 하지만 난 화가 나기보다는 쓸모없는 나 자신이 부끄러웠어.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서 내 자신이 부끄러울 때가 있나요, 없나요? 부끄러울 때가 많죠. 그래서 이 밥솥도 이제는 쓸모없는 것에 대해서 부끄러운 거야. 그래서 우리가 쓸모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봐도 내 모습이 창피해. 왜? 울고불고 여기 봐. 다 노군스럽지. 군데군데 이는 다 나갔지. 우리 나이 들면 이렇지 않아요? 몇 살 되면 이래요? 80 돼봐봐요. 90 돼봐. 이제 힘도 없지. 이는 다 빠지지. 틀리해야 되지. 응?
그리고 걸어가는 것도 힘이 없지. 밑바닥에 구멍이 송송 뚫리고, 여러분 이제 뼈에도 구멍이 뚫려. 그거가 또 무슨 병이라 그래요? 뼈에 구멍 뚫리는 거.
골다공증.
골다공증이 걸려. 똑같아 이 솥이. 그러면 어떻게 골다공증 걸리면 걷는 힘도 없어. 송송 뚫리고 눈과 겨울바람만이 내 몸속으로 파고들어. 그러니까 막 맨날 관절이 쑤시죠. 사람으로 얘기하면. 뜨거운 불 위에서 음식을 만들던 그때를 생각하면 눈물이 핑 돌아. 권사님 그래도 젊었을 때 생각하면 어느 때 눈물 돌 때가 있잖아요. 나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똑같아 이 솥도. 이제 아무도 날 찾는 이가 없겠지. 나이 들으면 찾는 이가 없어갖고 고독사 하는 사람도 있어. 지금 그래서 고독사가 우리나라에 많이 일어나고 있죠. 자, 겨우내 난 눈을 감고 지냈어. 왜? 이제 자기가 보기 싫은 거야. 쓸모없는 거에 대해서. 아무것도 보고 싶지 않았거든. 보면 왜 나의 쓸모없는 것만 보이든. 그러던 어느 날 톡톡 내 얼굴을 때리는 봄비에 눈을 떴어. 뭐가 두드렸어요? 봄비가. 이게 이제 성령이라고, 오늘 이제 성령이라고 얘기해 보면 성령의 봄비가 찾아온 거예요. 봄비를 몰고 온 바람이 내게 말했어. 밥솥아, 너 왜 잠만 자고 있니? 너 여러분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내 영혼도 깨워야 되지만 옆에 보면서 잠자고 있는 영혼들한테 물어봐야 돼. 내 모습을 좀 봐. 난 버려진 밥솥인걸. 버려졌어. 그랬더니 이제 밥도 못 짓는 내가 무슨 쓸모가 있겠니? 봄비한테 이렇게 얘기해. 난 이제 쓸데없어. 나는 아무것도 할 게 없어. 이제 힘이 빠져갖고. 그랬더니 뭐예요? 이 봄비가 세상에 쓸모없는 것은 하나도 없단다. 뭐 한다고? 세상에 나이가 들어도 쓸모없는 것은 없다 이거야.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렴. 넌 언제 제일 행복했니? 여러분들은 언제 제일 행복했어요? 자, 이 밥솥이 얘기를 하는 거야. 자, 내 안에 음식을 담고 고구마도 담고 감자도 담고, 어? 국이나 찌개를 보글보글 끓여냈을 때가 행복했지. 여러분 안 그럴까요? 참 잘 썼죠, 그죠? 그럴 때는 온 가족이 입을 쩝쩝 다시면서 맛있게 먹는 그 소리를 들을 때 나는 가장 행복했네. 밥솥이 해야 할 일이 이거잖아. 근데 밥솥의 사명이 끝나니까 구멍이 나니까 어떻게 찾아주는 이도 없고 이는 다 빠져갖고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은 전기밥솥에 밀려나 아무 쓸모가 없게 되었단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리에 누군가 들어오면 쓸모가 없어져. 세상 가치관이 들어오면 영적인 건 쓸모가 없어져요. 찾지도 않아. 지금 너는 무엇을 담고 있니? 여러분들이 그릇이야. 그릇에 비교하죠. 성경에 보면. 그러면 여러분 권사님한테도 물어보는 거야. 춘자야, 너는 무엇을 네 마음에 담고 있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저는 하나님 말씀을 계속 채우고 있어요. 이런 말을 해야지. <laughs> 그랬더니 얘는 뭐라 그래? 텅 비었어. 여러분 마음이 텅 비진 않았나요?
비어 있다는 것은 새로운 것을 담을 수 있는 기회란다. 어떻게? 비어 있다는 것은 새로운 것을 담을 수 있는 기회야. 그러니까 우리가 비어 있다는 걸 깨달을 때 그때부터 시작이라니까. 내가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용기만 가진다면 말이지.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 복음을 전했을 때 굉장히 두렵겠죠. 그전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랑 하나님 믿으러 가려니까 여러 가지 또 생각이 복잡하겠죠. 근데 어떻게 하래요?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만 있다면 어떻게? 그거 하나만 있으면 돼. 그랬더니 뭐래? 정말이니? 그럼 나도 용기를 내볼게. 그럼 나도 네가 그렇게 복음을 전하니까 나도 한번 복음을 한번 들어볼게. 들어보고 결정할게. 이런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날 이후 바람은 흙과 모래와 나뭇잎을 날라다 줬어요. 뭐 하니까? 용기를 내볼게 이렇게 믿음의 말을 할 때 역사하지 가만히 있는데 역사 안 한다고. 봄비도 찾아오고 다른 사람은 다른 건 안 찾아왔겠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이제 바람이 흙과 모래도 날라주고 나뭇잎을 날라다 주었어. 나는 나뭇잎으로 구멍을 덮고 흙과 모래를 차곡차곡 쌓았어. 나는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기 시작해서 뭐를 받았어요? 이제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여야 그래야 살 것이라니까. 자, 하나님의 사람은 영적인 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자, 아지랑이가 모락모락 피어나고 있어요. 어느 봄날 바람이 헐레벌떡 뛰어왔어. 뭐가 뛰어왔다고? 바람이. 밥솥아 찾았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너 너를 찾았니? 이렇게 물어봐. 그랬더니 뭘? 너를 꼭 필요로 하는 친구를 찾았다고? 이렇게 물어봐요. 글쎄 민들레가 집을 찾고 있다는 거야. 이제 바람이 알려줘. 야, 민들레가 집을 찾고 있어. 예수님이 너한테 문을 두드리고 있어. 니네 집에 너 좀 문 좀 열어줘. 내가 들어갈게. 똑같은 소리예요. 그랬더니 뭐래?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내가 민들레 꽃집이 되어주지 않겠니? 이렇게 물어봐. 복음을 좀 받아들이면 안 되겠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고개를 들어보니 민들레 씨앗이 낙하산처럼 바람을 타고 내게로 날아오고 있었어. 여러분도 지금도 말씀의 씨앗이 낙하산 바람을 타고 여러분 마음속에 쏙쏙 들어가고 있다니까. 눈에 안 보이죠? 들어가고 있다고. 그래야 그릇이 씻어진다고. 자, 보세요. 민들레 씨앗아 잘 품어봐. 뭐래요? 품으래. 말씀이 쏙쏙 들어가면 여러분이 말씀을 잘 품어야 돼. 어떻게? 노란 민들레 꽃이 가득 필 거야. 말씀이 내 안에 가득 찰 때까지. 민들레 씨앗을 품으면, 말씀의 씨앗을 품으면 나는 아기를 가진 엄마처럼 하루하루가 행복했어.
자, 이건 무슨 뜻이냐. 민들레 씨앗을 이 밥솥이 품으면서 아기를 가진 엄마처럼 하루하루 행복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말씀이 씨앗이 들어가면 매일매일 하루하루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 얼마냐? 이거 행복해진 거 봐. 얘네들 다 찾아왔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드디어 내 안에 뿌리를 내린 민들레 씨앗에서 싹이 돋아났어요. 꽃대가 솟고 노란 꽃이 쏙 고개를 내밀었어요. 뭐가? 노란 꽃이. 엄지도 친구들에게 자랑을 했어. 우리 집에 민들레 꽃집이 있단다. 뭐가 있다고?
민들레
민들레 꽃집이 생겼어. 꽃집. 그랬더니 이야, 민들레 꽃이 한가득 피었네. 어디 안에?
쏟아.
쓸데없는 꽃, 이 솥단지에 피니까 얼마나 이뻐요. 세상에 이렇게 예쁜 꽃집은 처음 봐.
음,
저도 어제 뭐 이제 화분을 내놨는데 갖다 버린대, 그 박사님이.
음,
내가 이제 불이 나게 가갖고 저 뭐죠? 가서 사왔어요. 몇만 원 투자하니까 이뻐졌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릇에 그리고 내가 이제 생각을 하고 갔자. 여기에는 요걸 심고 여기에는 요걸 심고. 그러니까 따닥닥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릇도 다 화분도 다 들어가야 이뻐야 할 꽃이 있든 뭐가 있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다 그릇이라면 다 색깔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다는 얘기예요. 이거 봐. 그랬더니 어떻게 돼? 참 멋있죠? 해가 질 무렵 바람이 다시 찾아왔어. 행복하니? 여러분들한테 예수를 믿으니까 행복해요? 이렇게 물으면 뭐라 그럴까, 권사님?
행복해요. 행복해.
응, 행복해. 그것 봐. 세상에 필요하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단 말이야. 응, 이제 나도 이 행복을 세상에 나누어주고 싶어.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오늘 핵심 포인트야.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면 내가 예수 이름으로 행복을 찾았으면 어떻게 구원을 얻었으면 그 구원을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주고 싶어.
나눠줘야 돼.
밥솥도 이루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바람아, 민들레 씨앗을 세상에 나누어 주렴. 그래서 민들레가 맨날 돌아다닌대. 그래갖고 어디든지 민들레는 어디에 자생력이 강하잖아.
아, 그러네. 아무데나.
돌틈에든 어디든 그냥 뿌려지기만 하면 돋아나잖아요. 그러자 바람은 민들레 씨앗을 온 세상에 나누어 주었답니다. 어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밥솥, 이제는 쓰다가 버린 밥솥에게도 뭐를 깨달아요, 여러분. 인생에 여기 보면 사랑하는 그 칸트킨즈에게 쓴 시를 보면 인생이라는 먼 길을 가다 보면 넘어질 때도 있고 남보다 뒤처질 때도 있고 심지어 나는 쓸모없는 인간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 그림책을 보면서 기억해. 쓸모없다고 생각했던 버려진 밥솥이 누구를 만나서? 민들레를 만나서 민들레 꽃집이 되고 행복을 찾은 것처럼 세상에 필요 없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고. 또 하나님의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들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귀를 열고 마음의 문을 열고 그래 나도 한번 들어볼게 이런 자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열고.